정체를 알 수 없는 루시퍼의 벽에 가로막혀 결국 동시 over finish된 롱기누스. 일행은 슬로우 모션으로 barrier의 정체를 확인하려 하는데요. barrier의 정체는 러버의 날이 고속으로 회전하면서 만들어내는 장벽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합이 다시 시작되는데요. 슛을 쏘려던 찰나 렌의 launcher가 부서져 버리고 맙니다. 잠시 렌과 슈가 처음 만난 그 날의 회상이 나오는데요. 아마도 슈는 렌이 탐나는 인재라서 불스에 같이 이제 소속시키고 싶은 것도 있겠지만 어, 위험한 투쟁심 때문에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블레이더가 되도록 지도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슈는 렌을 불스에 데려와서 균형감, 슈팅 감각, 상대를 관찰하는 능력까지 아주 친절하게 하나하나 모두 가르쳐주고 렌도 그 말을 잘 따르네요. 수련 도중에 렌의 launcher가 한번 부서진 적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슈도 계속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힘으로만 슛을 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relax하는 방법이 필요하다. 슈의 launcher를 건네봐준 후 다시 두 번째 시합이 시작되고요. 슈의 가르침을 잘 떠올리며 루이의 움직임을 잘 관찰하며 시합에 임하는 렌이고요. 롱기누스에게 burst 예고를 합니다. 이에 여기에 루이도 롱기누스는 burst 되지 않는다고 맞받아치죠. 두 번째 배틀이 다시 시작하고 베리언트 루시퍼의 barrier가 전개됩니다. 시작부터 루시퍼는 중앙에 자리를 잡고 있고 롱기누스는 연타 공격을 퍼붓습니다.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르게 루시퍼가 조금씩 롱기누스의 공격에 밀려나기 시작하고요. 급기야 경기장 외곽까지 루시퍼를 질질 끌고 다니는데요. 호락은 over finish를 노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움직임이 좀 틀립니다. 외곽으로 끌고 가서 벽에 밀착시킨 채로 그대로 질질 끌고 다니고 있어요. 바로 루이의 전략은 힘으로 밀어붙여서 벽과 롱기누스의 힘으로 찌부러뜨려 burst 시키는 거였어요. 수세에 몰리자 렌이 루시퍼를 불러냅니다. 루시퍼의 첫 등장이죠. 그리고 Variant Wall을 시전합니다. 엄청난 충격파로 롱기누스가 counter burst 되고 맙니다.
모두들 루이의 패배에 경악하고 있는데 루이는 재밌는 녀석이라며 렌에게 레전드 페스티벌에 꼭 참가하라고 말을 하고요. 렌은 슈에게 런처를 돌려주는데 슈의 런처가 부서져 버립니다. 폭탄 선언을 하는데요. 본인의 플레이어까지 극한까지 성장하고 나면 다음은 슈를 노리고 있다고 말을 하고 퇴장을 합니다. 다음화 예고는 히카루는 레전드 페스티벌에 참여하는 걸 허락받았는데 슈가는 뭐가 잘 안 돌아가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렌은 루시퍼의 뭔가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데 그 모습을 슈가 지켜보고 있고요. 자, 슈가가 과연 레전드 페스티벌에 무사히 참여할 수 있을지가 다음화의 주제인 것 같네요.